일단 어제 삼성전자가 실적 발표를 했는데 빠졌어요. 네, 근데 상당히 좀 의미 있는 실적이 나왔었고, 좀 세부적으로 봤을 때는 이 분기에는 거의 반도체만 봤을 때 사천, 이제 사천억 정도죠. 사천억 정도 나왔었고, 근데 이제 이번에 삼 분기, 삼 분기에는 반도체만 칠조 정도 지금 아마 추정이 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사실 한 분기 만에 굉장히 큰 규모의 어떤 좀 업사, 그 이제 업그레이드가 된 거거든요. 실적상으로 봤을 때는. 근데 그동안에 좀 올랐기도 했고, 그리고 뭐 전통적인 고질병이라고 해야 될까요? 삼성전자가 항상 뭐 실적 당일에는 그동안에 올랐으면은 좀 빠지는 그런 뭐 전통이 좀 있어 왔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따라가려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흐름들이 좀 나와서 아쉽기는 합니다만 여전히 저는 뭐 조정 시에는 기회로 삼아야 된다. 그래서 지금 이런 변동성이 발생을 할 때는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계속 좀 기회가 될 거다라고 저는 세-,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근데 이슈 좀 보면은 어, 오라클 클라우드가 에이엠디의 에이아이 칩을 오만 개 도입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이 좀 보도가 됐어요. 그래서 엔비디아와의 어떤 새로운 경쟁 신호다라고 얘기를 하는데, 일단 오라클 클라우드 인프라스트럭처가 화요일에, 어제죠. 어, 이십육 년 내년 하반기부터 오만 개 에이엠디 그룹 그 그래픽 프로세서를 배포할 거다, 이렇게 발표를 했고요. 이게 엔비디아 지피유에 대한 대안으로 에이엠디를 선택하는 기업들이 좀 많아지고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그런 단적인 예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지금 뭐 엔비디아를 대체하는 자체 칩을 만드는 기업들도 늘어나고 있고, 그리고 그 과정에서 사실 수혜를 보는 기업들은 이제 고객사가 늘어날수록 좀 수혜를 보는 구조인 기업이 우리나라의 에이치비엠을 만드는 삼성전자도 그렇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그렇고, 기존에 특히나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 엔비디아 향 이었었기 때문에 그동안에 좀 수혜를 많이 받았었다면 삼성전자는 좀 많이 수혜를 그, 아, 소외를 받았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좀 많이, 어, 위축이 돼 있는 그런 상황이었었고, 근데 이런 에이엠디나 이런 새로운 고객사가 늘어나게 되면은 당연히 삼성전자한테는 상당히 의미 있는 긍정적인 어, 어떤 과정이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에이엠디한테 삼성전자가 지금 에이치비엠을 납품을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엠디 관련된 에이엠디의 어떤 신규 이 에이아이 칩에 대한 수요가 발생을 했다라는 것 자체가 삼성전자한테 사실 좀 좋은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반도체 관련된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고, 그리고 이거뿐만이 아니라 어, 삼성전자한테는 그래도 좀 긍정적인 내용이라고 볼 수 있을 만한 걸 하나 더 가지고 왔는데, 어, 엔비디아가 어제 그 서밋이 있었거든요. 그 서밋이 있었는데 미국에서 그 서밋에서 이제 새로운 어떤 좀 그 발표들이나 그리고 앞으로의 어떤 향후 향방에 대한 어떤 방향성이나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좀 이야기를 했습니다. 네. 근데 이 좀 보면은 이 엔비디아가 새로운 협력사로 삼성 파운드리를 어제 서밋에서 좀 발표를 했습니다. 공식적으로. 네, 그래서 기존에는 이제 어떤 그, 그 협력사로 들어가 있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삼성이랑 그리고 인텔도 같이 좀 새로운 협력사로 발표를 했고요. 그래서 엔브이링크라고 얘기를 하죠. 엔브이링크의 새로운 그 생태계로 좀 합류를 했다. 이렇게 좀 발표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는 뭐 퀄컴이라던가 그리고 브로드컴 이런 기업들이 주 협력사였었죠. 네, 근데 원래 삼성은 빠져 있었는데 이번에 새로 추가가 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앞으로는 그런 것들을 의미를 하게 되는 거죠. 오픈 에이아이 같은 회사가 자체 에이아이 칩을 설계한다라고 하더라도 그 칩을 삼성 파운드리 쪽에서 이제 위탁 생산을 하게 되면서 엔비디아의 전체 플랫폼에 문제없이 좀 적용이 될 수 있다라는 게 좀 중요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제 티에스엠씨가 워낙 지금 꽉 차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이렇게 공식적인 협력사로 좀 들어가게 되면은, 어, 이 꽉 차 있는 티에스엠씨를 대신해서 어느 정도 수혜를 받을 수 있을 만한 구조라고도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역할이 좀 커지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삼성에. 네, 그래서 워낙 삼성 파운드리는 뭐 적자가 막 이 조씩 발생을 하고 한 분기당 막 그렇게 좀 아쉬운 그런 분야였었는데 최근에 테슬라와의 어떤 대규모 공급 계약 발표 그리고 이런 새로운 협력사로의 발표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이제 성과를 좀 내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삼성한테도 좀 기대를 할 수 있을 만한 부분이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. 저는 아직 삼성 같은 경우에는 좀 갈 길이 더 많이 남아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긍정적인 내용들 나오고 있는데 오늘 반도체가 반등을 할지 그거는 한번 시장을 어, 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반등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과대 낙폭에 따른 어떤 일부 반등 정도만 좀 예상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이전처럼 또 강력하게 추세를 계속 좀 계속 신고가를 만들어내면서 끌고 가는 그런 형태로의 흐름은 조금 더 시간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. 이유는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일단은 좀 중국과 미국 요 갈등 상황들이 해결되는 거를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 시장에서도 일단 한번 지켜보자라는 심리가 어느 정도 좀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기다려보면은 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. 그리고 세 번째 이슈는 이차전지 관련된 내용인데, 어, 어제 이차전지 섹터가 상당히 좋았었죠. 네, 그래서 뭐 어제 보면은 엘지 에너지 솔루션도 그제 실적 발표를 잘 했는데 뭐 주가상으로는 거의 반영이 안 되다가 어제 좀 엘지 엔솔이 주가가 좋은 그런 흐름이었었고, 그러니까 다른 반도체나 기존의 주도 섹터들, 그러니까 수급을 꽉 잡고 있던 그런 섹터들에서 좀 힘이 빠지니까 이제 이런 그동안에 돈들이 가지 못하던 그런 뭐 이차전지라던가 이런 섹터들로 좀 일부, 어, 이제 가는 그런 흐름들이 어제 좀 특징적이지 않았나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.
네, 근데 일단은 포스코퓨처엠이 어제 좀 그래도 긍정적인 내용을 발표를 했습니다. 역대 최대 육천칠백십억 원의 음극재를 수주했다라는 내용의 공급 계약을 좀 발표를 했죠, 어제. 네, 그래서 글로벌 완성차라고 하는데 여기가 어딘지는 모릅니다. 그래서 아직 발표는 안 돼 있는데 어쨌든 글로벌 완성차사랑 네, 이제 육천칠백억 규모의 사 년간 공급 계약을 좀 발표를 했고요. 어, 그동안에 중국이 계속 주도하고 있던 게 음극재 시장인데 이 음극재 시장을 어, 그 포스코 퓨처엠이 그래도 좀 비집고 들어갔다, 그리고 실제 수주를 따냈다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. 네, 그래서 지금 뭐 포스코 퓨처엠은 어제도 그리고 그제도 이차전지 관련돼서 뭔가 이슈가 있을 때마다 좀 제일 먼저 움직임이 나오기도 하고, 어, 추세도 좀 그나마 의미 있게 만들어내는 기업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근데 포스코 퓨처엠이 뭐 차트를 보고 말씀을 드리면, 네, 어, 그제죠. 그제도 한 구 퍼센트 올랐었고 어제도 한 칠 퍼센트 종가 마감을 했는데 전고점 돌파하면서 마감을 했죠. 네, 그래서 지금 뭐 좀 그래도 저점을 올리면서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, 일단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개별적인 호재가 지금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올해 이제 하반기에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좀 있기도 한 그런 기업 중에 하나예요. 어쨌든 좀 빠르게 이제 실적 성장이 일어날 걸로 이제 시장에서는 좀 전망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제일 먼저 좀 수급적으로 봤을 때는, 어, 좀 반영이 되고 있지 않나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래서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좀 개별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기는 한데, 음, 근데 이게 항상 이차전지, 그래서 그러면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그럼 이차전지를 오늘, 어, 살 것이냐에 대해서는 조금 고민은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. 그래서 이차전지는 뭐 언제나 그 상승이 나올 때 사는 게 조금 부담스러운 구간이기는 해요. 그래서 만약에 오늘 이차전지가 어, 그러니까 반도체죠. 반도체가 기존에 주도주던 반도체가 좀 추가적으로 쉰다, 반등이 안 나오고 쉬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차전지는 조금 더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근데 만약에 오늘 반도체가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차전지는 오늘 좀 쉴 가능성이 높겠죠. 그래서 이제 오늘 반도체의 향방이 좀 중요할 걸로 좀 생각이 듭니다. 반등의 어떤 폭이나 수급이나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할 걸로 생각이 들고요. 일단은 뭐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조정이 그래도, 어, 좀 기다, 조정을 기다려볼 수 있는, 그 조정 시에는 좀 기회로 삼을 수 있는 그런 섹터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. 어, 제가 어제도, 그러니까 그제였던 것 같아요. 그제도 이제 이차전지 이슈들을 좀 여러 번 말씀을 드려왔었는데, 어, 이제 그 중국에서 양극재도 그렇고, 그러니까 수출 제재를 한 품목들이 희토류뿐만이 아니라 이제 이차전지 안에서도 양극재, 음극재, 그리고 뭐 이에스에스 이런 분야까지 굉장히 좀 다양화돼 있다라고 이제 이슈를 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. 네, 그런 것들이 지금 좀 슬금슬금, 어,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엘지엔솔 같은 경우에도 일단 이번에 실적 잘 냈고, 그리고 최근에 나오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테슬라가 이번에 좀 재고를 꽤 많이 털어낸 것 같다라는 그런 내용들이거든요. 그래서 테슬라가 어쨌든 이번에 한 오만 대 정도, 오만 대 이상 재고 물량이 좀 해소가 됐기 때문에 다음 분기에 생산량이 그래도 좀 괜찮게 나올 수 있다라는 어떤 기대감들이 형성될 수 있을 만한 상황이라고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제 물론 이번에 테슬라가 판매가 잘 된 거는 음, 어느 정도 뭐 프로모션 영향도 있을 거고, 그리고 미국 내부적으로 봤을 때는 그 이제 보조금 정책이 종료되는 거, 그러면서 미리 선제적으로 주문을 한 그런 선제 물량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는 별로 좋지 않을 거다라는 일반적인 중론이 있긴 합니다만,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일단 재고가 어느 정도 좀 털린 것들, 좀 이렇게 털어낸 것들, 그리고 그런 것들을 생각을 했을 때 생각보다 생산량이 조금 더 좋을 수 있다라는 것들을 생각을 하면은 어 이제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에는 그래도 회복되는 흐름들을 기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요거는 좀 조정 시에는 계속 어 이차전지는 급등 나올 때는 별로 그렇게 크게 매력적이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천천히 워낙 속도가 좀 느리다 보니까 어 이제 조정 나올 때 좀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만약에 테슬라 향으로 어 그렇게 본다라고 하면은 제일 먼저 좀 볼 수 있는 건 결국 엘엔에프죠. 엘엔에프, 엘지엔솔 이런 기업들이기 때문에 선별적으로 이렇게 엘지엔솔, 포스코퓨처엠, 엘엔에프. 저는 계속 좀 그 이차전지 할 때마다 항상 그 세 종목만 말씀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리고 그 외적으로는 이에스에스 차라리 그쪽으로 보자, 이렇게 어, 말씀을 드려왔습니다.